북미 남북관계의 교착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그동안 한반도 평화 캠페인을 진행해왔던 해외 동포 단체들과 타민족 평화단체 활동가들이 3월 15일부터 17일까지 2박 3일간 워싱턴 DC에 모여 백악관 앞 집회와 행진, 한반도 평화 관련 토론회, 미 연방의회 방문 등 다양한 행사를 갖는 2020 한국전쟁 종식 한반도 평화대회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한반도 평화를 위한 해외동포연대 PTN이 전했습니다. 이번 워싱턴 DC 한반도 평화대회는 평화연대 단체인 코리아 피스 나우, 그리고 한반도 평화를 위한 해외동포연대 PTN, 그리고 코리아평화네트워크 KPN 이렇게 세 군데가 공동 주최합니다. 행사준비위원회는 시급히 한국전쟁을 공식적으로 종식하고 평화협정을 체결하여 공고하고 항구적인 한반도 평화체제 수립에 나설 것을 백악관과 미 연방의회에 촉구하기 위해 이번 행사가 마련된다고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전 세계에서 평화에 역행하며 군사적 긴장과 전쟁 위기를 조장하는 데 대해서 강한 반대 의사를 표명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북이나 이란 등을 향한 미국의 최대 압박 정책, 제재 봉쇄를 거두어야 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다가오는 한국 총선과 미국 대선 등 한반도 평화 지형에 많은 변수가 등장하고 앞을 예측하기 힘든 상황에서 해외 동포, 타민족 한반도 평화운동 역량이 최대한 결집하며 단결된 행동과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데에 있어서 무엇보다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들 평화연대 단체들은 한국전쟁 종식 결의안을 지지하는 확대 방안을 논의하고 미국 대선에서 한반도 평화 목소리를 확산시키는 방안도 논의할 예정입니다. 행사 참가 및 등록 문의는 이메일 echowomencrossdmz.org, 전화 703-606-6115로 문의하시면 되며 주요 일정은 JNCTV 홈페이지에 있는 한반도 평화를 위한 해외동포연대 PTN 홍보부 보도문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나은 세상을 위해 공정한 언론의 역할을 다하고자 노력하는 JNCTV는 전 제작진의 자발적인 참여로 만들어지는 독립 언론이자 대안 매체입니다. 방송이 마음에 드셨다면 응원의 표시로 지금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